비가 비가 오네.
비야 내려라. <laughs> 막 쏟아져라.
한바탕 오겠어.
어, 한바탕 오면은 비 맞고 가서 한 번 더 무료 충전 돌아가고 그러면 되지. 무료로 캠핑은 안 하나?
오늘도 두 시간에 달려왔습니다. 두 시간 한 십 분 정도 기어 달린 것 같네요.
어쩐지 피곤하더라.
음, 뭐 두 시간은 이제 기본거리 아닌가?
아, 기본 거리긴 하지. 한 시간 반 걸릴 줄 알았더니 조금 더 생각보다 길어지면 힘든 거야, 원래.
음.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다 왔어요.
아, 여기는 비가 좀 왔으려나? 물이 별로 안 보여가지고.
깜깜해가지고 하나 때 도착해야 보는데,
음, 우리는 충북 지역은 그래도 쬐끔씩 왔잖아. 강,
그지? 오기는 조금씩 왔지.
음, 가뭄에 그 <laughs> 살짝 살짝 단비.
근데 아유, 물이 별로 없어.
물이 많이 말, 그러게 많이 말랐네.
어, 많이 말랐어.
아, 여기 내일 비 소식 없나?
비 소식이 있어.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와줄라나?
많이 와야 될 텐데. 많이 오기를 바라봅시다. 아,
정말 이 내륙지방에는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큰일이야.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음, 어떻게 이렇게
뭐 일단은 시원한 곳으로 왔으니까, 음, 오늘은 뭐 밤에는 아주 시원하게 자겠지.
까요.
맞다, 여기다. 아이고, 이 깜깜한 밤에 오니까 그냥 입구 찾는 거 떨었네.
음, 음.
자, 아이고, 사람들이 있네.
어, 그러게.
음, 입구 쪽에도 계시고요.
자, 현재 시간 여덟 시가 됐습니다. 어, 오늘 여기 이제 단양으로 왔는데, 아, 내륙지방 너무 진짜 가뭄이 심각합니다.
아이고.
지금 계곡에 물이 없어도 너무 없어가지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에서 지금 이제 오늘 금요일 밤이니까 일요일까지 있을 생각하니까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뭐 짐, 짐 살짝 풀었다가 다시 이제 다 정리하고, 아, 이제 강원도 믿고 가는 곳은 강원도밖에 없습니다.
짐 싸서 이동합니다. <laughs>
뭐, 예, 물이 말라도 마른 곳, 항상 백
오 킬로미터 앞 장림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
시원하니까.
퍼센트, 백 퍼센트 장담하는 곳으로 떠납니다. 아, 올여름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제 계곡 시즌을 보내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니까 백십사 킬로미터인데 두 시간 이십 분 가려네요.
아우, 온만큼 또 가야 되네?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온 만큼을 다시 가게 됩니다. <laughs>
너무 돌아가고 있어요.
자, 그럼 또 한번 열심히 달려가 볼게요. 자, 도착하면은 뭐 열한 시는 안 되겠네요. 자, 그러면 또 이따가 다시 또 인사드릴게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오 분. 두 시간이 조금 안 걸렸어요. 열심히 달렸습니다. 밤에 차들이 없어가지고 뭐 길이 안 막혀가지고 조금 한 십 분, 십 분 정도 이렇게 좀 일찍 도착했네요. 아, 여기 이제 믿고 오는 장전계곡. 오늘도 또 이렇게 오시는 분들 계시네요.
어, 여기도 있네.
자, 이제 지금 여기 입구부터 해서 뭐 오늘도 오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쭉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뭐 휴가 시즌 지났으니까 조금 한가하겠죠.
물이 많아야 되는데 어떨지 궁금하네요.
자, 여기는 물이 어떨까요? 예, 가물어도 여기는 오면 물이 많던 곳인데, 아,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올라가면서 한번 보이나 안 보이나, 일단은 차도 없고 한적합니다.
저 위에는 있네.
아, 여기 위에는 또 몇 대 있네요.
보자. 음, 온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어, 지금 이제 왔나봐. 장박 텐트도 없어졌네, 알바끼들.
어, 물소리 나.
물소리 나지?
응.
그럼 여기가 물이 없으면 안 되지.
아, 얼마큼 있나? 제대로 안 보여서 아직.
저기. 자, 장전계곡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이제 장전계곡에서 제일 넓은 자리에 여기 또 이렇게 여름 내내 장박 치시던 분들이 다들 가셨네요. 비어 있어서 오늘은 저희만의 전세 캠핑입니다. 어, 계곡에 물은 줄었는데 아직도 충분한 수량입니다. 근데 지금 너무 추워요, 여기. <laughs> 단양에 있을 때는 뜨뜻했는데 여기 오니까 팔에 소름 돋아요.
쌀쌀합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꼭 옮기길 잘했어요.
아, 두 시간 달려왔는데 또 오늘 다섯 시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제 한 열 시 됐겠네요. 이때까지 달려왔는데 그래도 뭐 달려온 보람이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에서 얼른 정리하고 내일 또 이렇게 또 계곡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열입니다. 자, 어제 이제 금요일날 퇴근하고 어, 단양으로 갔었어요. 단양의 대강면에 이제 계곡으로 갔었는데 어, 물이 너무 없어요. 내륙지방이라. 그래서 가물어 가지고 이제 오늘이 이제 구월 육일 토요일인데 이번 주 아니면은 올해 이제 계곡에 뭐 발 담그고 하는 물놀이는 더 이상 못 할 것 같아요. 이제 날씨가 아, 이제 많이 이제 또 내려가다 보니까 기온이 내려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요번 주는 어떻게든 이렇게 이제 마지막 물놀이를 하려고 그래서 어제 단양에 계곡에 찾아갔는데 내륙은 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냥 저희들이 제일 좋아하는 일 년 내내 아무리 가물어도 기본적으로 수량이 이렇게 이제 만족해, 만족할 수 있게끔 흘러주는 요런 강원도 평창의 장전계곡으로 왔습니다. 어, 지금 이제 요번 주는 뭐 휴가 시즌 다 지나고 해가지고 엄청 한가해요. 이제 와서 어, 어디가 물놀이하기 좋을까 생각하다가 오늘은 여기 약간 하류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하류 쪽으로 내려왔고요. 뭐 이렇게 이제 편안하게 주차해놨고 이제 계곡에 물놀이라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지금 여기 보면은요. 자, 아무리 말라도 여기 장전계곡에는 가뭄이 아무리 심해도 이 정도의 물 수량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보다 저쪽 밑에가 조금 더 물 양이 많아요. 놀기가 더 깊이도 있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물놀이 할 생각이고요. 어, 지금 요번 주 주말에 이제 비 소식이 있는데 지금 빗방울이 약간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하늘이 조금 전까지는 파랬었는데 이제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이제 또 이제 비 소식이 잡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이제 흐립니다, 날씨가.
그래서 또 이 비 올 때 어, 물놀이 하는 것도 재밌어요. 뭐 이제 어떤 분들은 비 오는데 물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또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비 올 때 시원하게 이제 물놀이 하는 것도 재밌겠죠. 아, 여기 장전계곡은 뭐 올해도 제가 두 번이나 벌써 왔다 갔고 이제 이번이 세 번째인데, 한여름에 엄청 뜨거울 때 휴가철에도 여기는 추운 곳이에요. 물에 들어가면은. 근데 지금은 더 차갑겠죠. 그래도 이제 올 한여름 또 단련이 되었으니까 내려가서 한번 물속에서 놀아볼게요. 자, 내려가는 길은 이렇게 계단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어우, 시원해.
어,
어우, 고기들 많다.
어, 많아.
고기 보인다. 자, 지금 보시기에도 물 수량 엄청나죠? 가물어도 여기는 이만큼의 수량이 받쳐주는 곳입니다. 어따 차다. 으따 차다.
됐다.
음.
와, 깊다. 어.
비야 내려라. <laughs> 막 쏟아져라. 어, 한바탕 오면은 비 맞고 가서 한 번 더 물에 풍덩 들어가고. 우리는 설정은 안 하나?
자, 좀 전에 비가 엄청나게 왔어요. 비가 와가지고 비 올 때는 또 막걸리 한잔 해야지요. 그 이제 막 준비를 해가지고 딱 상에다 차려놨더니 햇빛이 또 나면서 또 비가 빗방, 빗방울이 가늘어졌어요.
젖어들었어요.
그래도 뭐 일단 차렸으니까 한잔 해야지요. 자, 비가 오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신 곳에도. 자, 막걸리 한잔 하세요.
산불 조심 지금 감지하시는 거예요? 아버님은 그 원래 여기 사셨어요?
아유, 좋다.
수육에 막걸리 한 잔.
야, 이게 또 수육입니다. 집에서 수육 해왔어요. 새우젓 넣고.
딱 스매시가
와우.
진짜 내가 못 살아 가봤다가 괜찮네 이러면서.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왜 비가 그치고 그래. 좋아야지.
<laughs> 그러니까 한 시간은 그냥 막 쏟아서 줘야 되는데.
막 쏟아지다니.
음.
어, 그렇죠.
자, 이제 집으로 갑시다.
아, 아쉽네, 이제. 계곡이 끝이잖아? <laughs>
올해 이제 계곡 시즌은 오늘로서 이제 끝입니다. 마지막 아주 그냥 시원하게 여기 이제 장전계곡에서 이제 또 마무리했습니다. 아, 뭐 일 년 내내 물이 없어도 여기는 기본 수량이 받쳐주는 곳이라 아무리 가물어도 여기 장전계곡은 실패가 없습니다. 혹시나 뭐 이제 가물 때도 물놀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장전계곡에 오셔가지고 이곳에서 물놀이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시원하게 잘 쉬다 갑니다.
어제는 또 비가 와가지고 수량도 좀 늘어가지고 더 좋았네요.
이게 물이 조금 이제 부족해서 기본 수량이 있었는데 어젯밤에 비가 와가지고 오늘은 또 수량이 늘었어요. 제가 또 이제 잘 쉬고 그러고 갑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바닷가에서 또 한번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